안녕하세요, 신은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한국에 와서 너무너무 감동받아서 진짜 이게 가슴이 막 뭉클뭉클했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이야기예요. 제가 한국에 왔는데 취업도 잘 되고 뭐 경제적으로 엄청 부유하고 하, 이런 나라가 어디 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사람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있더라고요. 근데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하, 힘들 때 오지 않아서 그런다고. 우리나라가 구십팔 년도에 IMF를 겪었었는데 그때는 정말 힘들었다고. 수많은 대한민국 가장들이 일자리를 잃고 사장님들이 가게 문을 닫아야 했고 나가서 뭘 팔려고 해도 뭐 사는 사람도 없고 팔 것도 없고 어쨌든 경제적으로 그냥 폭삭 망했었다고 그때는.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때 왔으면 정말 힘들었을 거라고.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이렇게 다시 훌륭하게 이렇게 멋진 나라가 됐냐고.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십 년도 안 지났는데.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대한민국 사람들의 희생정신 때문이라고. 금모으기, 그 금모으기를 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. 집집마다 돌반지나 뭐 돌팔찌나 아니면 어쨌든 금목걸이나 이런 금들을 다 가지고 나와가지고 모았다고. 대한민국 국민들 네 가구 중에 한 가구는 꼭 참여를 했을 정도로 수많은 금을 무료로 다 이렇게 나라에 바쳤다는 거예요. 그 바친 금을 모아서 이제 판 금액이 이십일억 삼천만 달러라고 하더라고요. 그 많은 돈으로 이제 대한민국이 다시 일어섰다고, 그렇게 자랑스러운 국민이라고 얘기하는데 어, 너무 뭉클하는 거예요. 이게 정말 자본주의, 북한에서는 자본주의 썩어 빠진 나라, 어, 어린 아이들이 구두 닦기 하고 거지처럼 다니고 해도 참 부잣집 마나님들은 개새끼나 안고 개병원이나 가서 개한테만 돈을 쓰는 나라, 이런 나라로 저희는 배웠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자본주의 썩어 빠진 날라리 나라가, 그 나라가 그 나라 국민들이 금붙이랑 금붙이는 다 모아가지고 나와서 다시 나라를 위해서, 자기를 위한 게 아니라 이 나라를 위해서 자신들의 가정을 희생했다는 그 희생정신에 너무 감동받아가지고 뭉클했었어요. 뿌듯하고 내가 아닌데, 난 이제 금방 국민이 된 사람인데 그 말 들으니까 정말 뿌듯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두 번째예요. 태안 기름 유출 사건이죠. 어떤 배랑 삼성의 어떤 배랑 세 번이나 부딪혀가지고 이제 기름이 유출된 사고인데, 이 사고가 이 기름량이 정말 어마어마했죠. 대한민국 이제 역사상 이렇게 많은 기름이 유출된 거는 처음이고, 지금까지 유출됐던 기름을 다 모아도 이 기름량에는 미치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. 정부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포기하고, 누가 포기를 안 했어요? 국민들이 포기를 안 했어요. 백이십삼만 명인가? 그런 자원봉사자들이 무려 칠 년에 걸쳐서 자원봉사에서 기름을 걷어냈죠. 바닷가가 어떻게 어땠어요? 막 까만 바다. 저는 바다가 정말 공포스럽더라고요. 그렇게 시커먼 바다. 아, 거기서 일했던 어민들은 어떡해요? 그 어민들은 얼마나 끔찍했겠어요, 그게. 근데 그거를 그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가서 회복이 영영 안 될 거라고 전문가들이 얘기했는데 칠 년 만에 그거를 원상복귀를 시켜놨어요. 지금 가보면 어때요? 그 까맸던 그 공포스러운 바다는 온데간데 없어졌어요. 그리고 파란파란 그 바다가 다시 찾아왔죠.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 힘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희생정신, 남을 위해서 봉사하고 나라를 위해서 내 한 몸 바치는 희생정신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있어요. 뭐 이거는 정말 대한민국 전 국민이 뭉쳐서 희생한 정신이라면, 이번에 제가 얘기할 거는 한 국민이 이제 희생한 정신인데, 그 국민만 아니라 그런 사건이 여러 번 있었죠. 그런 감동적인 일들이. 이천십삼 년이죠. 전철에서 어떤 남성이 이제 빈혈로 쓰러져요. 쓰러져서 어, 여기 떨어지죠. 지하철 아래로. 근데 그 떨어지는 순간 방송 소리가 들렸어요. 어, 지금 전철이 들어오고 있다고, 노란 선 안쪽으로 비켜달라고. 근데 그 사람은 철로에 이제 떨어져 있고, 그때 어떤 남학생이 거기 뛰어들어요. 전철이 들어오고 있는데 거기 자기도 치일 수도 있는데 거기를 어떻게 뛰어들어요. 그 사람 뛰어들어가지고 빈혈로 쓰러진 아저씨를 전철 철로가 없는 쪽으로 막 끌어서 피신을 시키죠. 피신을 시키고 사람들이 막 전철 들어오지 말라고 멈추라고 막 손짓을 하니까 다행히 전철이 그 대학생이랑 그 사십 대 남성이 있는 그쪽까지는 안 오고 멈춰서기는 했어요. 큰일 날 뻔했지만 다행히 멈춰섰고, 사십 대 남성을 다시 철로 위로 올려서, 그리고 간호학과 학생답게 이제 인공호흡도 하고 응급처치를 그 자리에서 했다고. 그래서 그 사십 대 남성이 무사히 살았다고 하더라고요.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 아니에요? 나중에 그 학생은 간호학과 졸업하고 나서 소방공무원으로 채용이 돼가지고 지금 현재로는 소방관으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. 하, 진짜 가슴 찡하고 뭉클한 일이 아닐 수 없어요. 어, 대한민국에 계속 살았던 사람들은 이런 일 말 들으면은 에이 그게 뭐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저희들은 이런 얘기 들으면은 너무 감동적이에요. 감동을 뭐 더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. 왜 더 그러냐? 북한에는 이런 사람이 없을까요? 있을 수 있죠. 그러나 그게 그렇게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않아요. 어떤 게 알려지는지 아세요? <laughs> 어, 북한에서 어떤 배가 침몰을 했어요. 근데 침몰하는 배에서 그 선장이 뛰어내렸어요. 빈몸으로 뛰어내린 게 아니라 그 배 안에 있던 김부자, 김일성과 김정일의 초상화를 하얀 천에 이렇게 예쁘게 막 싸가지고 불 붙는데 거기서 그걸 싸는 거예요. 그걸 싸가지고 그리고 비, 젖지 않게 비닐에라 막 포장을 막 비닐 주머니에 또 넣어서 이렇게 해서 허리춤에다가 이렇게 묶은 거예요. 묶고 그리고 <laughs> 바다에 뛰어들었어요. 다행히 구조가 돼가지고 살았거든요. 그 사람이. 그 사람 영웅이라고 막 티비에서 막 난리 났었어요. 근데 그거에 우리는 감동받아야 되는 거예요. 어디서 감동받아야 돼요? 아무리 세뇌가 돼도, 아, 저희 집에도 당연히 있죠. 그러면은 그 초상화를 그 위에 먼지가 없어야 돼요. 그 먼지 한 토렉이 없어야 돼. 하얀 천을 가지고 다니면서 인민반장이 다녀요. 싹 쓸어봐요. 거기 먼지가 있나 없나. 먼지가 있으면 이건 인민반 회의 때 이제 비판을 받아야 될 대상인 거예요. 먼지가 없게 하기 위해서 그거를 매일 아침 정성 들여서 이거 닦아야 돼요. 그냥 윤기 반질반질나게. 그런 애물단지 초상화를 이제 허리춤에 안고 뛰어들면, 아휴, 이렇게 감동도 안 되는 거에 감동받아야 되는 나라에서 살다가 진짜 한국에 오니까 이건 누가 감동받아라고 말 안 하는데, 강요 안 하는데도 너무 감동적인 거예요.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너무 뿌듯하고 감동, 감격받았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제가 감동받았던 이야기에 대해서 해봤습니다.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